야, 나왔다. 아, 나 바텐더 안 바꿨다. <laughs> 나와라이.
네 일생일대 공연을 촬영한다.
야, 명인세트. 뭐야, 이거 종매? 야, 이건 에바야. 와, 근데 해야 된다. 아, 어떡해. 이거 먹고 때려야 돼. 아이씨. 한 번은 무조건 때릴 거 아니야. 언제드니까.
또 이겼어? 대박이야!
떴다. 필드는 개잘 떴다. 먹채니까 볼까?
박수는 아끼지 않아도 된다.
아, 거기 치면 안 되지. 아, 아, 왜 또, 왜 또 거길 쳐? 아, 진짜. 내, 내 대 때렸는데 거기 쳐가지고 졌잖아. <laughs> 이길 수도 있었는데 왜 거기만 두 대 쳐? 아이, 너무하네, 애들.
음료를 가져왔으니 모두 적셔!
나 이건 이길 수가 없겠는데. 천천히 망했어. 다음이 안 떴다. 얘는 페어니까 사는 게 막. 아, 어떡하지? 이걸 사야 되나? 아, 가면은 쳐서 도발거고 쓸 거니까 이걸 산다. 이게 제일 세기도 한데.
내가 바로 고통의 악기다.
거기서 아주 의미가 커요. 그 짓거리 못 하잖아. 그거 하는 게 제일 문제였는데 그거 하면 당해야 됐잖아요. 그거 못 하잖아 이제. 그럼 황보가 일단 안 뜨, 안 나오니까 트럭이 적어진 거예요. 트럭이 원래 그것 때문에 많아졌던 건데 트럭이 좀 줄었어요. 없어. 트럭이 별로 없어 이제.
아직 뒤집을 수 있어!
그걸 못하니까.
강화하면 새로운 친구들을 만날 수 있어!
와, 여기 쌍만찬이야. 너무 심했다. 아니, 게임 그렇게 하고 싶어요? 어, 너무 심한데? 쌍만찬은 좀 심하지 않았나. 아, 잡긴 했다 그래도. 나 이거 빨라야 팔 턴에 깨겠는데? 나 줄인 거야 이게 최대한. 이거까지 잡았으면 둘 다 줄이야. 아이, 너무하네. 쌍만찬을 뽑았어. 쌍 해가지고.
하수인들도 전장에 나가고 싶을 거야.
아, 이거 사야 돼. 좀 복사턴인데 일단 사자. 어, 발견이 풀릴 것 같은데 이거 사면.
차 한잔 하겠어? 황금을 노려.
차 한잔 하겠어?
아이. 먼저 낼걸.
너 손님 명
여기까지는 괜찮은데. 이런 많이 때릴 수 있거든요. 얘네 잘 키워놔서. 그냥 많이 때릴 수는 있어.
내가 바로
이기잖아. 야, 넌 선 넘었다, 야. 에이, 진짜. 게임 그렇게 하지 말지. 그럼 내가 스택 못 쌓잖아. 아니, 스택을 못 쌓잖아. 아, 진짜 개약하네. <laughs> 이러고 사렙 찍었어. 양심이 없어, 이거는. 야, 너는 맞아라. 아, 너는 맞자. 야, 너는 맞아야 돼. 너는 순방 못 해야 돼. 게임 그렇게 하는. 선을 넘었네, 저거는.
인상 깊은 승리였어.
해요.
탁월한 선택이야. 다음엔 누굴 만...
이거 필리? 필리 발견 말씀하시는 거구나. 아, 여기 많이 때릴 수 있겠다. 어, 잠깐만. 골든상에 들어갔는데? 어, 어, 이거는 저거 복사할 테고. 야, 일단 퀘 깼다. 너 덕분에. 고맙다, 친구야. 너 덕분에 깼어. <laughs> 너무 고마워. 너 덕분에 내가 다음 턴부터 요새 쓸 수 있게 됐어. 팔 턴부터지만 고맙다, 너무. 천사네, 얘가. 덕분에 깼어요. 찌꺼기 개 많아가지고. <laughs> 깼잖아. 야, 이 어려운 걸 해냈구나. 아, 고맙다, 타우레나. 너밖에 없다, 야. 내 시민들 때리는 거 좀 미안하네. 덕분에 깼는데 <laughs> 시민들 갈겨버렸어. <laughs> 저 덕분에 깼어. 어, 씨.
지휘관님은 정말 멋있어요.
도발 찾아야 되는데. 아, 이거, 쓰- 이거 쓰고 싶은데. 릭슨 쓰는 게 맞지 않을까?
제 모험이 이제 시작.
도발 주세요. 오호. 도발 주세요. 어, 풍운아 떴다. 어, 가. 아. 롤. 어. 얘를 한카 보고 싶은데. 마이너스.
이것을 뜨겁게 불태워주겠다.
아니, 요새를 안 쓰는 게 맞겠는데.
부딪혀봐라.
거기 가만히 있어.
내가 바로 위대한 맨.
인상 깊은 승리였어.
탁월한 선택이야. 다음엔 누구를 만나게 될까?
아, 박쥐가 맞는데. 평점이 근데 쓰레기야. 네 개 먹는 건데. 이 개쓰레기야. 아, 뭐지? 하고 롤 치는 게 맞. 별 차이가 없네. 조금 세졌네.
앞서고 있어. 그대로 계속해.
헬라 뽑았네 여기. 인다. 풀딜. 고댐. 야, 퓨텔이 꼴등했다.
작은 하수인은 잘 가고. 앞서고 있어. 그대로 계속해.
알아. 이번 턴에 이제 성공 올라가는 거니까. 하긴 약했는데 그래도 열심히 기분 잘 뽑아놨는데. 까비. 어, 쌍박 됐다.
지휘관님은 정말 멋있어요.
그래도 풀렸다. 아. 아, 의미 없네. 멀록이네.
큰 하수인을 찾았네. 아주 좋았어.
쓰레기. 진짜 동날먹이잖아 저거 그냥.
다른 참가자들이 부러워하는 것 같아.
인생이 날먹이야 저 친구. 너무해. 개날먹이야 필드. <laughs> 아니 필드 개날먹이야. 아 존나 약해. 아니 고점이 없다니까 저 플레이 하면은. 저런 순방 못한다니까. 죽었잖아. 아니 살았구나. 일 남았구나. 저렇게 하면 순방 못해요. 내 말했잖아. 만차대국을 저렇게 하면 순방 못한다고. 저 짓을 왜 하나니까.
지휘관님은 정말 멋있어요.
저 짓을 할 이유가 없는데 저걸 왜 하나니까 진짜. 그러면 다 먹긴 하네. 세 배 세 개니까. 나는 사는 게 맞긴 하네. 그니까요. 이거 사는 게 맞긴 하네. 잠깐만.
널 승리로 이끌 하수인을 골라.
말이 좀 나오면 좋겠는데. 말이 안 나온다. 아, 말이 안 나오네요.
아, 존내 맛없네 진짜. <laughs> 진짜 존.
일 등이야, 일 등!
후. 하체를 조진다. 우린 하체다야. 물모래를 일으켜. 또 쟁일 싸우네. <laughs> 싸움 진 거 같지 않나 이거? 진 거 아니야? 뭐 사십 있어도 <laughs> 한피가 그지 같은데? 하나 딱 남나 이러고? 이겼잖아. 아이씨. 비기고 있네 씨. 카브랄인데 씨.
음료를 가져왔으니 모두 적셔. 하수인을 고용하기 딱인 시기야.
나 못 참겠다 이거. 아니 탈 도발을 안 걸 거예요.
다시 돌아가렴. 겁없는 하수인아.
내가 나올 줄 몰랐지?
이건 불태워주겠다.
극락 찍었거든요 여러분.
뜨겁게 불태워주겠다.
뜨겁게 불태워주겠다. 가자.
당신.
다른 참가자들이 부러워하는 것 같아.
어, 봐. 못 뚫지? 뚫어봐. 너 못 뚫을 거야. 뚫어보세요. 아, 한 번도 안 들어갔어. <laughs> 아래 거다 말랑말랑한 거 봐. 내가 야, 못 죽였다. 십육 딜이다. <laughs> 아래 거다 하나 들어가서 죽였잖아. 이씨. 에이.
또 이겼어? 대박이야!
그니까요. 못 죽였어.
널 승리로 이끌 하수인을 골라. 이것을 뜨겁게 불태워주겠다. 최상층에 왔어. 브라보!
막을 올려라.
지휘관님은 정말 멋있어요. 널 승리로 이끌 하수인을 골라.
의미가 없죠, 이거.
널 승리로 이끌 하수인을 골라. 널 승리로 이끌 하수인을 골라.
더 마렵긴 한데 쓰지 못하네.
다른 참가자들이 부러워하는 것 같아.
이제 이천 어떻게 잡을 건데? 이천이야, 이천 이 자식아. 그걸로 누구 코에 붙여? 안 돼. 이천이라고, 이천.
넌 정말 모범적인 관객이었다.
이제.